우간다의 대통령 요웨리 무세베니는 천구백팔십육 년 군사혁명으로 권좌에 올랐습니다. 그 이후 그는 사십 년에 가까운 긴 집권을 이어오며 아프리카 권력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선에서 그는 팔십일 세의 나이에 재선 도전을 결정했고 초기 개표 결과에서 칠십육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득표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단순한 개인의 정치적 진전을 넘어 아프리카 장기 집권과 민주주의의 경계를 시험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무세베니 대통령의 집권 초기는 우간다의 전쟁과 내전으로 피폐해진 상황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의 정책은 안정과 질서를 강조하며 실제로 초기에는 국가 재건에 성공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내전 종식과 경제 회복은 그의 업적 중 하나였으며 서방 국가들은 그를 개혁의 아이콘으로 묘사했습니다. 그러나 권력을 쥐고 있는 시간이 흐를수록 그의 정권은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헌법 개정 과정에서 무세베니는 연임 제한과 연령 제한을 철폐하여 권력을 공고히 하였습니다. 이 과정은 국제사회를 비롯한 국내외 많은 비판을 초래했으며 명백한 헌법 쿠데타로 묘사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강력한 군과 정치적 지지를 바탕으로 대통령으로서의 지위를 계속해서 유지하였습니다. 이번 대선에서도 권력의 유지를 위한 조치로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의 차단이 이루어져 야권의 목소리를 억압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호소력이 큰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야권 후보 보비 와인은 우간다의 젊은 세대의 대변자로 부상했습니다. 그가 전하는 늙은 권력에 지쳤다는 표현은 단순한 구호를 넘어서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며 동시에 무세베니 정권의 탄압을 받는 상황을 드러냅니다. 국제사회는 우간다와 무세베니 정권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지만 정치적 지형에 따른 실제 압박은 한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